나도 빨리 가고 싶다, 나도. 아, 뜨거! 왜 이래? 야, 야, 야. 어, 왜 그래? 어, 안 만질게, 안 만질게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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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떻게 된 거야, 우리 차는? 차 어딨어? 내가 물어봐! 네 뭐, 친구라며! 사장님.
상심이 크지?
차를 맡겼는데 친구가 사라졌어요.
이쁘게 잘 썰어서 트렁크에 넣어둬.
아이. 도시야!
어? 찾아, 박영배.
아, 이 똥차, 씨.
나 너무 속상하다, 진짜.
한마디도 하지 마, 한마디도 하지 마.
찾았어요, 스텔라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다음 배로 출항시키겠습니다.
나도 이제 모르겠다.
잠시 후 좌회전.
바다를 찍었는데 점점 산속으로 들어가.
직진입니다.
와! 와, 이런.
직진입니다.